부활하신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성령의 능력으로 화이팅 하시겠습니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행복한 전도자의 전도 이야기 행전이 시간입니다. 아무리 생각해도 그저 하나님께 감사한 것뿐이고요. 입이 만개나 있어도 만개도 하나님께 감사드려도 모자라는 현장입니다. 우리 어제 헌당 예배 드리고요. 우리 오세아니아주 WMTC headquarter 본부 개설 세리머니를 했습니다. 오늘도 연합교회들이 모여서 산속에서 다 이렇게 성도님들이 나오셔가지고 함께 예배 드렸는데 정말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렸고요. 예, 김현수 목사님, 오늘 예배 마치고 나신 소감이 어떠십니까?
여하튼 무거운 짐을 벗은 것 같은 기분입니다.
행사 끝났으니까요.
<laughs> 너무 감사하고 하나님이 행사 가운데 일하시고 역사하셔서 무사히 마치게 됨을 진심으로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또 우리 협력하신 우리 이곳에 있는 엘더나 우리 처치 멤버들 너무너무 고생하셨습니다.
예, 그러시죠. 예.
정말 그들의 수고에도 하나님이 갚아줄 줄 믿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저희가 우리 교회에 International Church 수고하신 우리 elder 우리 모셨고요. Church 우리 멤버 아주 너무 중요한 우리 귀한 선생님을 모셨는데 우리 선생님은 이번에 계속 사회를 보시면서 또 그렇게 예배를 진행하셨고요. 우리 elder 장로님 굉장히 영성이 갖춰지신 분이고요. 전도자입니다. 전도자. 우리 한 말씀 좀 여쭙겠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전도를 하시게 됐습니까? 전도자의 삶을 사시게 됐는지.
My power from the evangelism is meet God every day in the prayer.
내가 영적인 은혜를 가져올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And how I make my God happy.
어떻게 하나님께 행복하게 하나님을 해드릴 수 있을까?
And then I execute the order, said go out and bring souls to save in my kingdom.
하나님의 마음, 그 사랑하는 마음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일을 하게 되었습니다.
And always be defending the word of God.
항상 하나님 말씀을 의지하고 삽니다.
That's my vision.
그것이 내 비전 꿈이고,
And also expand this service into any country in the world.
그래서 더 확장되어서 다른 나라에까지도 가고 싶습니다.
조금 전에 우리 elder 분에게 제가 질문했어요. Tell me about your vision 했더니 정말 전도만 하고 싶고 그 말씀 속에 성경적인 전도를 하고 싶다는 말씀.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이렇게 많은 곳을 다니면서 전도하고 싶다고 했는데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전도자를 만난 기쁨이 크다고 좀 전해 주십시오. 예.
She met you, you are the evangelist. That's why she met you is very happy, very and very so glad with you.
네, you are very good evangelist.
Amen.
Your life is evangelist.
Hallelujah.
우리 옆에 선생님 정말 감사합니다. 법을 공부하시고요. 지금 변호사로 우리 목사님 이웃에 사시는 분인데 어제 오늘 이렇게 예배드리면서 좀 이렇게 소감이 어떠신지 한번 여쭙고 싶습니다.
How did you feel it, our opening ceremony time?
Well, first of all, thank you very much for this opportunity to say a few words to the team.
팀하고 같이 함께 이렇게 말씀을 나누고 함께 예배 드릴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Yes, and secondly, I would like to acknowledge the work that WMTC is doing around the world, which is touching souls and seeking souls to come to God, which is the key commandment that God has commanded us.
자기가 깨닫기는 하나님의 주신 이러한 비전을 통해서 이번에 더 많이 WMTC가 무엇을 하고 WMTC가 나가서 이렇게 복음을 확장하는 이 일에 너무너무 감사하고 또 알게 되어서 너무 고맙습니다.
Yes, the atmosphere yesterday and during the opening of the center is overwhelming, I would say. We felt the spirit that is present and it's moving, and the people really is touched and appreciate the move of God that is doing here in Vanuatu through the Mission Center.
이제 앞으로 이제 자기에게 어제 예배 드린 그 영적인 이런 감각이 아주 자기를 아주 넘치는 은혜, 아주 넘치는 복음의 열정, 이것을 회복하게 되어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우리가 앞으로는 더욱더 이 복음을 아주 계속해서 따라가고 그 일을 계속하고 싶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우리 한번 축복의 박수 한번 하십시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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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Finally, I would like to say that, you know, the commandment under Matthew chapter 28, that God commands us to go unto the world and to seek souls and to bring them to Jesus. That's the commandment that you all preach to us. And we, through the center, we do our best to support the center, Pastor Reverend Kim, Pastor Young, to do the work in Port Vila, seek souls and bring them to Jesus.
Amen. Amen. Amen.
Thank you. Amen. Praise the Lord.
자, 하나님께 너무 감사합니다. 이제 Pastor 김과 Pastor 양의 이렇게 센터에서 일하는 일을 저희들이 적극적으로 돕고 그 일을 하겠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이 말씀을 드리는 것은 저에게 너무 영광이고 감사드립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Thank you so much.
예, 뭐 지금 수고하신 우리 한 목사님 이 헌신이 얼마나 어마어마한 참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요. 이런 좋은 아름다운 열매를 보면서 정말 우리 하나님께 감사 영광입니다. 우리 김 목사님 너무 감사드리고요. 장 목사님 너무 감사합니다. 어찌든지 주인공은 김현수, 양 헵시바 두 분이 주인공이십니다. <laughs> 때문에 저희가 여기 지금 서 있습니다. 예, 앞으로도 더 큰 영광 받으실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우리는 주님 안에서 한 가족입니다. 말씀을 읽어주시죠. 에베소서 2장 19절.
그러므로 이제부터 너희는 외인도 아니요 나그네도 아니요 오직 성도들과 동일한 시민이요 하나님의 권속이라.
아멘.
Amen.
예. 우리는 모두 우리 하나님의 가족입니다.
We are all the God's family.
네. 바누아투, 오세아니아주, 세계가 복음화되는 그날까지 우리 바라보시고요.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우리 화이팅 한번 하시겠습니다. 화이팅!
우리는 세상으로부터 부름받은 주의 백성, 또한 세상으로 보냄받은 제자니 하나님을 기쁘게 찬양하는 예배자, 땅끝까지 복음 전하는 전도자라. 주의 사랑 안에서 한 몸 된 우리들은 사랑을 나누는 치료자가 되리니 주의 나라 위하여 주님 닮아가도록 사랑으로 충만한 교회 만드소서.
주님의 교회 이끄소서. 주 성령으로 채우소서. 새 맘 새 영을 우리 안에 주사 주의 교회 새롭게 하소서. 우리는 세상으로부터 부름받은 주의 백성, 또한 세상으로 보냄받은 제자리, 하나님을 기쁘게 찬양하는 예배자, 땅끝까지 복음 전하는 전도자라. 주의 사랑 안에서 한 몸 된 우리들은 사랑을 나누는 치료자가 되리니, 주의 나라 위하여 주님 닮아가도록 사랑으로 충만한 교회 만드소서. 주님의 교회 이끄소서. 주 성령으로 채우소서. 새 맘 새 영을 우리 안에 주사 주의 교회 새롭게 하소서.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주님을 더욱 더 사랑, 더욱 사랑, 더욱 사랑, 교회를 더욱 더 사랑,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주님을 더욱 더 사랑, 더욱 사랑, 더욱 사랑, 교회를 더욱 더 사랑. 주님의 교회, 주님의 교회 이끄소서. 주 성령으로 채우소서. 새 맘 새 영을 우리 안에 주사 주의 교회 새롭게 하소서. 주님의 교회 이끄소서. 주의 은혜로 붙드소서. 복음의 신비 우리 안에 주사 주의 영광 선포케 하소서. 주의 영광 선포케 하소서.